음식은 궁합이다. 궁합 맞춘 건강 음식 약초 박사 김소형의 궁합 요리. 오늘의 궁합 요리는 무 가지고 나왔어요. 이걸로 뭐 할 거냐? 무조림. 맞아, 무조림. 반찬 없을 때 무조림만한 음식이 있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냥 무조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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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늘은 와, 만들고 났더니 이거 진짜 약이 되네. 맞아요. 약이 되는 무조림 할 거예요. 특히 겨울만 되면 아랫배가 차고 소화 안 되고 트름 나오고 위장 안 좋으신 분들은 이 무조림 드시잖아요. 와, 이거 약이네. 속이 편안해지면서 속부터 느껴지는 편안한 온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복잡해? No no no. 초간단. 양념장에 그 핵심이 있습니다. 맛은 밥도둑. 입에서 사르르 녹는 그 맛. 여러분 평생 써먹는 약이 되는 무조림 레시피가 될 거예요. 기대되시죠? 가시죠. 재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하고 대파 있으면 되고요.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양념장 재료예요. 간장, 참치액, 마늘, 설탕, 미림, 고춧가루. 육수 없다 그럼 물 한 컵 반 있으시면 됩니다. 자, 양념장의 재료 지금 미리 준비했잖아요. 이거 전부 다 섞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간장, 참치액, 설탕, 마늘, 맛술, 고춧가루, 고추, 빨간 고추, 청양고추. 자, 이렇게 해서 섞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미리 양념장부터 만들어 놓으면 이제 끝났어요. 아주 초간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오늘 무조림은 약이 되는 무조림입니다. 그 핵심이 바로 이 양념장에 있어요. 이 양념장에 요거 하나 넣었을 뿐인데 그냥 무조림이 아니라 정말 밥도둑 무조림으로 만들어주고 일단 속이 편해지는 건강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신의 한 수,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생선조림 할 때 보통 비린내 안 나게 하는 거 아니었어? 네, 그것도 맞아요. 근데 그냥 이 무조림 할 때 생강이 들어갔나 안 들어갔냐에 따라서 맛과 효능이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완전히 효능이 달라진다고 할 수 있어요. 아유, 김원장 생강 너무 좋아하더라. 맨날 생강 생강 <laughs> 그러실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저 I love 생강입니다. 이 생강과 무 들어가면 생강 꼭 그냥 머릿속에 입력해 버리세요. 겨울철에 체질적으로 나는 배가 너무 차고 변비설사 장 안 좋아 하시는 분들에게 이 생강하고 무는 그야말로 보약입니다. 자고로 옛 의서에 장수하고 싶냐? 그러면 밤에 자기 전에는 무즙을, 아침에 일어나서는 생강즙을 마셔라 라는 글귀가 있을 정도예요.
장수의 비결로 통했던 게 바로 생강과 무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런 거는 특히 이렇게 추운 겨울에 그 진가를 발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이 되는 무조림의 핵심, 바로 이 양념장에 생강, 저는 생강청, 없으면 그냥 생강즙 하셔도 되고, 건생강 우려놓은 거 아니면 생강 가루 있잖아요. 가루 살짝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 생강청을 한 스푼, 한 두 스푼 넣어도 좋아 정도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셨죠? 생강이 신의 한 수라는 거. 와, 이래서 김 원장이 생강을 무조림, 생선도 안 들어갔는데 생강을 넣으라고 했구나 알게 되실 거예요. 자, 이걸로 오늘 무조림은 끝났습니다. 다른 거 이제 필요 없어요. 육수? 육수 저 오늘 안 우릴 거예요. 육수 그냥 물 500ml 정도에 그냥 넣으셔도 되고, 좀 서늘하다 그럼 냉장고에 지금 보시면 잔멸치, 저는 오늘 중멸치 안 쓸 겁니다. 잔멸치 쓰는 이유 조금 이따 알려. 잔멸치, 다시마, 그 다음에 표고버섯 있으면 같이 넣어주시면 좋고, 꽈리고추 또 들어가면 좋잖아. 이거 없다? 그럼 생략하셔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끝났습니다. 무 있잖아요. 무를 두툼하게, 자, 이렇게 무를 썰어주세요. 저는 물 하나 다 쓸 겁니다. 이 파란 부분 약간 맵잖아요. 여기에 시니그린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겨울에 기침 가래 때문에 힘들어, 이거 드시면 진짜 천연 감기약이 따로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 그 다음에 대파를 어슷어슷, 자, 어슷어슷 그래서 나중에 얹어줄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대파 준비해 주시면 되고, 지금 표고버섯 있으면 생표고, 뭐 건표고 다 좋습니다. 뭐 준비해 주시고, 다시마 감칠맛을 위해서, 그 다음에 이 멸치를 있으시면 같이 준비해 주셔서 같이 넣어 주셔도 되고, 나는 없다 그럼 그냥 멸치하고 물만 이렇게 우려도 충분합니다. 물 500에서 600ml. 자, 팬에 물, 그 다음에 여기다가 멸치 한 줌, 멸치 한 줌. 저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애게게게 작은 멸치 썼네. 네, 그 이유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멸치 한 줌 넣으세요. 멸치 한 줌 넣고, 자, 멸치, 다시마, 이 표고버섯 이런 걸로 육수를 내잖아요. 그럼 감칠맛 내는 재료들이라서 시원한 이 무조림의 맛을 확 끌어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없다, 귀찮다, 그럼 멸치하고 물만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 위에 무 썰어둔 무를 자, 이렇게 무를 깔아주세요. 깔아주시고 양념장, 우리 양념장을 얹어주세요. 자, 무에 양념장을 얹어주세요. 얹어주셔서 켜켜 이렇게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양념장 아주 정성스럽게 이렇게 켜켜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고 불 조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때 불을 센 불로 끓을 때까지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국물이 보글보글보글 끓는다. 그때 뚜껑을 열고 국물 끼얹으면서 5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왜? 이 과정이 잘 살아야지 잡내를 날리면서 무속까지 이렇게 맛을 쫙 이렇게 들여주는 그런 과정이니까 정성스럽게 끼얹어 주시면 좋습니다. 한 30분 정도 보글보글 강불에서 끓여주시면 돼요. 이 무조림이 어때요? 멸치, 다시마, 표고버섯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어머, 무의 단맛에 표고하고 다시마의 감칠맛이 막 더해지니까 와, 무조림 맛 깊어지겠다 생각이 드시죠? 특히 이 표고버섯의 감칠맛을 내는 구아닐산, 그리고 다시마의 감칠맛을 내는 글루탐산하고 얘네들이 완전 상승작용을 하기 때문에 와, 얘네들까지 같이 들어가면 진짜 감칠맛이 끝내주긴 합니다. 근데 없으면 생략해도 된다 말씀드렸어요. 아니 근데 김 원장 왜 이렇게 멸치는 왜 이렇게 조그만 거 잔멸치로 썼냐, 좀 더 더만 중멸치로 쓰지. 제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멸치하게 되면 뼈 건강, 칼슘 많고 비타민 D도 많잖아요. 근데 멸치에 들어있는 이 칼슘하고 비타민 D 함유량은 멸치의 사이즈, 크기가 클수록 작을수록, 맞아요. 작을수록, 이 작을수록 그게 훨씬 더 높다고 말씀드렸던 거 혹시 기억하세요? 똑같은 중량일 때 가장 작은 사이즈의 멸치의 영양소가 훨씬 더 풍부하다는 거 기억하시고, 내가 요리에 써야겠다 그럴 때는 이 작은 멸치 선택하시는 거 저는 추천해드려요. 자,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 어느 정도 끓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뚜껑을 살짝 하고, 와, 이렇게 보글보글보글보글 이렇게 끓어오르게 되면 속까지 국물이 잘 배도록 이렇게 국물을 이렇게 끼얹어 주시면서 뒤집어 주시면서 끼얹어 주시면서 이렇게 잘 속까지 잘 배도록 위아래 이렇게 좀 뒤집어 주시면 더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끼얹어 주시고 강불에서 뚜껑 덮고 보글보글보글 끓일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어우, 보글보글 잘 익고 있습니다. 자, 꽈리고추, 준비한 꽈리고추 넣어 주시고요. 대파 슴벙슴벙 썰었어요. 대파 같이 넣어 주시고 불을 조금 낮춰서 한 10분에서 5분 정도 더 졸여주시면 끝납니다. 약불에서 한 5분 10분 다 졸여진 것 같거든요. 한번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요? 보글보글보글보글. 지금 보시면 아주 무속까지 간이 싹 뱄어요. 어쩜 이렇게 진짜 와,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그 국물이 다 쫄아가지고 지금 무 속으로 간이 쏙 뱄어요. 잠깐만. 자, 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잘 익었나? 네, 잘 익었습니다. 퍽퍽 잘 들어가죠? 자, 그러면 이거를 자, 이렇게 해서 와, 이거 보이세요? 오, 오, 나 무조림이야. 무조림이 이 정도는 돼야지. 얘네들이 막 으쓱으쓱. 자, 무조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이거 지금 맛이 되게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먹기도 너무 아까운데 저는 꽁다리를 일단 먹겠습니다. 꽁다리. 어떡해요. 어떡해요. 이거를. 정말 깊은 감칠맛이 대폭발했어요. 정말. 깊은 맛이 정말 폭발하고 배가 정말 따뜻해. 속이 편안해지는 보약 무조림 완성됐습니다. 정말 이거는 <laughs> 밥도 필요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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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페퍼까지 좀 따라오는데 밥에다가 무조림만 있으면 진짜 밥 깡패가 따로 없습니다. 밥, 와, 이거는 진짜 밥도둑이야. 자, 이렇게 해서 무 하나 촥 얹어서 밥과 함께 한번 제 입으로. <laughs> 속이 정말 멍 뚫리면서 아, 편하다. 이거 무보약 맞네. 맞아요. 오늘 우리 집 밥통 통째로 훔쳐버릴 것 같은 대도 밥도둑 무조림 꼭 따라해 보세요. 알았어요. 무조림이야. 오늘 저녁은 무조림이야. 콧물 눈물 다 나옵니다. <laughs> 따라해 보세요.